불면증, 우울증 모든 게 하루아침에 끝났어요. 정말 자살을 하면 이 모든 괴로움이 끝날 것 같은 마음이 끌어올리는 거예요. 너무 죽고 싶은 거예요. 모든 게 편안해질 것 같고 뛰어내리기 일보 직전에 와, 내 이 목소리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나 죽겠구나. 내가 자살을 해서 죽어도 세상이 변할 것도 없는 사람인데 저한테 예수님이 찾아왔다는 거. 한 인간일 뿐인데 이렇게 나를 찾아와 줬다는. 그날로 이제 불면증, 우울증 모든 게 하루아침에 끝났어요. 그날부터 이렇게 미친 듯이 잠을 자는데 그 동생이 너무 신기해서 구경을 하는 거예요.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자살할 원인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삶 너무 감사한 삶이고 이렇게 귀한 삶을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